야, 이제 보니까 이쁘네 여기. <laughs> 아, 좋아 좋아. 이렇게 러시아까지 갈 수 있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말이죠. 네, 울란곰에서 울기라는 그쪽 내려가는 길이 제가 보기에는 약간 생겨먹은 게 <laughs> 거기도 왠지 아스팔트는 없을 것 같거든요.
와우, 잠깐만, 야.
정말 이번 오프로드는 가는 내내 풍경이 너무 이뻤고 고비 사막에서 못 봤던 사막 지형도 있어서 굉장히 만족스러운 오프로드였습니다. 제 차의 컨디션만 좋았다면 말이죠. 잠깐만. 바퀴 꿀렁거린다. 안돼. 안돼! 또 끊어져서 네, 오도 가도 못하게 생겼네요. 어제 차가 퍼져서 거기에서 1박을 했고 지금 지나가는 트럭 기사분 도움을 받아서 부품을 사러 가고 있습니다. 아스팔트까지 약 15km 정도 남았었더라고요. 거의 다 왔었는데 아깝습니다. 차 부품을 사러 왔는데, 야, 여기는 뭐 자동차 이렇게 부품만 모아놓은 곳인가 봐요. 이런 곳이구나.
Старикс юу байна? Энд
나 엔진오일도 혼자서 갈 수 있으면 이런 데서 사서 가면 쌀 텐데. 이곳뿐만 아니라 마을에 있는 다른 정비소들까지 한번 싹 돌아봤습니다. 이 스타렉스 부품은 역시 구하기가 쉽지가 않네요. 이게 나름 이 근처에 있는 도시 중에선 가장 큰 곳인데, 여기서 못 구하면 어떡하나? 이런 포터는 많은데. 이날은 게세르 형님과 형수님을 모시고 같이 식사를 하며 마무리를 하였습니다. 구하지 못한 부품은 형님의 큰아들이 울란바토르 현대 서비스센터에 직접 가서 구입을 한 뒤 고속버스에 실어서 보내주었습니다. 도착까지 약 21시간 정도 걸린다고 하네요. 이렇게 일정이 없던 허브드라는 도시에서 2박을 하게 됐습니다. 다음날도 아침부터 게세르 형님을 만나서 따라다니기로 했습니다. 슈퍼마켓에서 버터를 많이 사가시더라고요. 혹시 여기는 학교인가요? 아, 저기가? 네, 안녕하세요. 네.
먹걸.
감사합니다. 네. 아, 이거 잘 먹겠습니다. 그냥 팝콘이 아니고 카라멜 팝콘처럼 약간 달달합니다. 엄청 장사 잘 되네요. 손님이 계속 와. 오이? 예? 아, 아들이에요? 아, 넷째?
네.
야, 제대로인데? 이거.
벌써 이 나이에 엄마 일을 도와주네. 동네 뒷산 비주얼 보소. 이게 강수량이 1년에 120mm 정도밖에 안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거의 사막 도시라고 봐도 될 것 같아요. 두루루루. 여기가 게세르 선생님의 집이고, 여기는 석탄으로 떼네요. 전에 왔던 그 게르는 나무로 이렇게 난방을 했었는데 여기는 석탄으로 난방을 하는 것 같습니다. 따라라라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여기 앉겠습니다. 오늘의 welcome drink는 따뜻한 우유차입니다. 같이 먹었던 저 빵과 정말 잘 어울렸습니다.
Би солонгос сурхан дэш одоо.
귀여워. 아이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 응? 응? <laughs> 건들지 마.
Навс усно. Хоо шээ. Баяр юм биш үү?
드디어 이제 차를 고치러 갑니다. 아, 제발 내 차에 아무 일도 없어야 되는데. 지금 어제 아침부터 해서 24시간 이상을 거기다가 차를 두고 왔거든요. 어느 나라나 나쁜 사람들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좀 걱정이 됩니다. 아마 지금 이제 제 부품을 실으러 가는 것 같습니다. 울란바토르부터 해서 버스를 타고 제 부품들이 왔습니다. 일단 얘가 제일 중요한 거였고, 나머지는 당장은 굳이 안 고쳐도 되긴 하는데 이것도 고칠 수 있으면 내일 고쳤으면 좋겠습니다. 부품에 맞는 공구를 사러 왔습니다.
Сайхан бид жижиг байл тэр аваад.
공구들도 잔뜩 샀고 이제 진짜 고치러 갑니다. 아마 도착하면 해가 거의 저물 것 같아서 라이트를 켜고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오늘 작업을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습니다. 이제 제 차에 거의 다 와갑니다. 무사히 잘 있을까요? 좀 걱정되긴 하는데 가서 확인을 해보면 알겠죠. 야, 어제 버려진 상태 그대로 있네요. 오케이. 차 안에 보관해두었던 바퀴도 다시 꺼낸 후에 이제 본격적으로 작업을 시작을 해봅니다. 일단 마을까지 이동이 가능하게끔만 수리를 하면 됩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드디어 차를 다시 이동시킬 수 있게 됐습니다. 이렇게 수리를 끝낸 후에 가까운 형님 동생의 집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내장 같아요, 내장.
진득하고 고소한 맛이 납니다. 턱을 갈라버렸어. 이것도 일반 부위는 아닌 것 같은데? 아, 예. 이건 어디에? 이건 어디? 가슴? 가슴, 가슴? 약간 내장 요리인가 봐요. 아, 근데 이걸 술 없이 먹는 게 참 아쉽다. 또 운전을 해야 돼갖고. 진짜 너무 맛있네요. 아, 저 혀다, 혀. 염소 혀. 식감과 맛이 살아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오돌토돌한 게 느껴지고 맛은 그냥 고소해요. 약간 염소 특수 부위 그게 맛있네요.
Энэ гурил.
밀가루? 다음날 형님이 잘하는 정비소로 가서 한 번 더 수리를 했습니다. 유압 프레스로 휘어진 부분을 피고 용접을 해서 러시아까지 이동이 가능하게끔 만들어 주셨습니다. 이게 태국의 망고밥이랑 뭔가 좀 비슷한 느낌인데 굉장히 달달하고 맛있습니다. 그리고 오랜만에 밥을 먹으니까 너무 좋네요.
Чамд манай дүү өгч байна, замдаа ид гэнэ. Энэ хин.
잘 먹겠습니다. 네네. 제가 이거 잘 이렇게 챙겨놨다가 먹을게요. 이제 그만 가보겠습니다. 3일간 친동생 대하듯 따뜻하게 대해주셨던 형님은 이렇게 가는 걸 못내 서운해하시는 눈치다. 형님 감사했습니다. 진짜로. 저 잘 갈게요. 걱정하지 마세요. 먼저 가세요. 저 그 다음에 떠날게요.
Сайн яваад сайхан аялаад яваараа. Чат мессеж бичээрэй.
물론이죠. 연락 자주 드리겠습니다.
Би тэнтэй орой.
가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바이바이. 정말 3일 동안 너무 잘해주셨거든요. <laughs> 여행을 다니면 앞으로도 계속 많은 사람들을 만날 텐데 다 한 명 한 명 소중히 기억하고 간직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진짜 몽골을 떠나서 러시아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